자, 지금 배우러 왔습니다. 너무 신났거든요, 지금? 저는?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저희는 지금 초보 코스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보드 체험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무서워요. 조금 무서워요, 사실. 저 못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무서워. 무서워요. 나 벌써 무서워.
자, 우리 처음에 슬로프 올라와서 배울 기술 명칭은 side slip이라고 해요. Side slip. 이 side slip은 멈추는 기술입니다. 내려가기 전에 기본 자세, balance body position이라 해서 BBP라고 불러요. BBP.
BBP.
이 BBP는 보드를 신고 항상 어떤 슬로프를 내려든 간에 제일 편한 자세, 보드를 신었을 때 제일 편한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네.
무섭다고 땅 보는 분들 계세요. 땅 보시면은 시선이 내려가는 만큼 허리가 자연스럽게 굽혀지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밀리게 돼요.
네.
그럼 앞으로 넘어지겠죠?
네.
시선은 항상 저기 멀리.
네.
우리 내리막길 내려갈 때 가만히 서 있으려면 똑바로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자, 숙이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걸어가지겠죠? 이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천천히 내려가고 싶으시면은 그냥 편안하게 가만히 서 있으시면 되세요.
네.
아시겠죠?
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최대한 저한테 이제 힘 빼시고.
<laughs>
뭔 웃음소리예요?
와, 진짜 이렇게 되는구나. 잠시만요.
좋아요. 좋아.
그래요. 자, 자. 자, 자.
위에서 내려오려고 했는데 다음날 새벽에 도착할 것 같아서 <laughs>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썰매를 되게 재밌게 타고 내려왔어요.
네. 그것도 재밌었어, 근데.
저는 죽을 뻔했거든요.
무서워네.
너무 무서워서.
너무 재밌게 배운 것 같아요.
다 선생님들 덕분입니다.
다시 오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가기는 너무 아쉽죠? 아, 이 허물이 가라앉지 않아. 아쉬워. 저희가 몸이 움직이죠, 아무래도.
네. 춤을 한번 땡겨가시죠.
아, 땡겨보시죠.
You know I'm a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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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in the bad world. But it's so good, so good, so good to be bad the way I like it. You know I'm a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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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in the bad world. Yeah, I love it so good. I've been bad, I'ma make a mad, mad, mad world be a bad girl, bad, bad girl. I'm a bad girl, bad, bad, bad girl. I'm a bad, bad, bad girl. I'm a bad girl, bad, bad girl. I'm a bad girl on top of the world.
대박. 와, 미쳤어 여기.
아, 대박!
와, 음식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대박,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야경 너무 예쁘다, 여기.
아니, 어머, 어머. 여기 지금, 여러분, 잠시만요. 야경 여기 미쳤거든요?
대박.
너무 좋아.
와, 이거 내 거야.
와, 미쳤다. 음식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대박이야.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여기 전복 있어. 대박.
큼지막하게 썰어드릴게요. 일단은 가져가셨어요.
나 하이원 딸 되고 싶어. 하이원 사장님 딸.
갑자기? 여쭤봐. 의붓딸로 어떻게 안 되냐고.
와우.
주문하신 1340 레드와인입니다.
와, 네네. 감사합니다.
또 가비 또 와인 퀸이죠?
정말 맛있어요.
저 와인 진짜 좋아해요.
네.
냄새가 취하는 냄새야.
맛있을 것 같아. 건강을 위하여.
아, 진짜 이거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하나도 안 떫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향이 굉장히 강해요.
안 떫어, 안 떫어. 그냥 하나 사갈까, 우리?
우리 여기 한번 싹 둘러볼까요?
좋아, 좋아. 우리 그러면 이거 두 개 같이 사서 그 호텔 숙소에서 먹는 거 어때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이거랑 초콜릿도 사고.
대박!
아, 공기 좋다.
너무 예쁘다. 아까 낮에는 이렇진 않았는데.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약간
너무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여기 사진 한번 찍고 가고 싶은데?
우리 사진 찍을까요?
단체로 여기 셀카를 얼굴 한번 담을까 봐요.
좋아요.
좋아요. 셀캠 셀카. 하나, 둘, 셋. 야!
아, 예.
이제 드디어 숙소로 입성.
알찬 하루였습니다.
진짜요.
너무 시간 빨리 간다. 네, 숙소도 좀 기대되거든요. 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예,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기대하세요.
네.
아싸. 우리 진짜 옛날 사람 아니야?
와, 대박.